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최우석입니다.
네, 정혜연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고문이 국회의원이 돼야 한다, 당 대표가 돼야 한다 라는 등의 얘기가 많습니다. 그 대선이 끝난 지 불과 이제 한 달밖에 지나지 않았는데요. 패자를 왜 재등판시키려고 하는 건지 오늘 정치부 최우석 기자와 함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민주당, 소위 친명, 예, 친명 측은 이재명 고문이 어떻게 정치에 복귀를 해야 된다라고 지금 말하는 겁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 고문이죠.
네,
이재명 고문이 뭐 요번 지방 6월 1일 지방선거와 함께 치러지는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출마해야 된다. 이유는 이거예요. 이 지방선거에 더불어민주당 성남 후보로 김병욱 의원이 이제 거론되고 있는데, 뭐 이 김 의원이 성남시장 선거에 차출이 되면 그 의원직을 버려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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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지역, 성남 분당을이 그 지역인데, 거기에 이재명 고문이 나서야 된다 이겁니다. 집도 그 근처에 있고 한다고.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하나 있고, 8월에 당대표 선거에 출마해야 된다.
네, 네.
네, 뭐 이런 거죠. 그렇게 해서 제도권 정치로 이제 복귀를 해야 된다.
다시 복귀를 해야 된다.
예, 예.
근데 어쨌거나 패자잖아요.
뭐 진지 한 달밖에 안 됐죠.
네, 근데 패자를 이렇게 자꾸, 이렇게 사람 없나요, 민주당에?
저는 이거는 이제 개인적인 분석입니다만, 이재명 고문을 둘러싼 의혹이 많아요.
네.
저도 취재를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월간조선도 많아요. 풀리지 않은 의혹.
네.
예, 뭐 어떤 뭐 청바지는 뭐 풀리지 않은 신비라고 하는데, 근데 이재명 고문을 둘러싼 이 의혹 풀리지 않은 게 너무 많아요.
네. 네.
그것 때문이 아닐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왜냐하면 만약 국회의원이 돼요. 국회의원은 면책특권이란 게 있지 않습니까?
면책특권 있죠.
예, 그래서 뭐 조사 한번 하는 것도 어려워요.
그럼요. 아, 그렇죠.
예, 그리고 당 대선 후보까지 된 사람을 조사하려면 얼마나 말이 많겠습니까?
그렇겠죠.
그렇죠?
뻐깃하면은 정치 보복이 무조건 앞으로 다 보복자를 붙이면 되는 거죠.
예, 보복. 예, 또 당대표가 됐어요.
그렇죠.
뭐 어떻게 우리 당의 얼굴을,
당대표 어떻게 한꺼번에 소환해요. 그렇죠. 당을 그러면 당에 도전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겠죠.
네, 그렇게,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 그리고 사실 이런 얘기가 이재명 고문이 오케이 하지만 이런 얘기가 나오겠습니까? 저는 그렇다 봐요.
네, 그러니까.
본인의 의중이 담겼다.
그렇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요즘 계속 신문 일면을 지금 하이라이트, 저기 헤드라인을 지금 하고 있는 검수완박, 그러니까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 이 법안하고 같은 맥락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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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렇다고 봐요. 왜냐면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하면 검찰이 수사를 못하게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검찰청이 왜 있어? 검찰이 왜 있어야 돼요?
네. 지금 보면은 이 문재인 대통령 이재명 고문과 관련된 의혹을 검찰이 수사하고 있는 게 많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수사권 완전 박탈.
네.
그럼 이런 걸
완전 박탈은 또 어디서 나온 얘기예요, 도대체. 무슨
그냥 박탈도 아니고 완전히 박탈. 아니 뭐 어찌됐든 저는 이 검수완박이 지방선거를 판가름하는 열쇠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요 검수완박 요거 국민들이 잘 판단할 거라 봅니다.
이걸 정확히 일단 아셔야 돼요.
네.
저는 무슨 대한민국이 아니라 이거 무슨 전세 다른 나라 국가라도 그 조직에는 조직의 역할이 있고 임무가 있잖아요. 근데 검찰의 임무가 있는데 그거를 완전히 박탈한다? 이게 어떻게 생각이 나온 건지.
만약 이 사람들이, 이 민주당 사람들이 이 밀고 있는 검수완박이 국민들의 지지를 받으려면 오케이, 이재명, 문재인과 관련된 검찰이 현재 수사하고 있는 거는 검찰이 수사해라.
네. 네. 그러고 나서 그럼 검찰의 모든 권리를 다 박탈시키자.
네, 그 외에 우리는 검찰 개혁을 해서 하는 거다.
네.
이런 진정성을 보여줘야 되는데 뭐 3개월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막 뭐 지금 한 달 남았죠.
갑자기 또 지금 뭐,
문재인 대통령 대구 뭐 어디 뭐야 법무부 장관 인사청문회 뭐 시간 끌고 시간 끌 거 아니에요.
네.
보니까 한동훈 검사장에 대해서 엄청 시간 끌 텐데 뭐 그래서 뭐 청문회를 연애 만에 뭐 이렇게 되면은 3개월 지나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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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시끄러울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뭐 우리 문재인 대통령 울산 부정선거 개입 의혹 누가 수사합니까?
부정, 개입 의혹. <laughs>
경찰이? 어떻게 수사하죠? 경찰이 개입된 거예요. 그 황운하 그 뭐 그때 당시 의원이 개입됐다는 사건 아니에요? 그 친정 사람이 개입이 돼 있는데 경찰이 뭐 어떻게 수사를 합니까? 아유,
그리고 여태까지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었는데 자료니 뭐니 다 있잖아요.
예.
근데 이제 와서 그거 싹 다 저기하고 경찰이 다시 수사한다.
그러니까요.
자, 박주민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아시다시피 이재명 상임 고문과 관련된 법인카드나 이런 수사들은 다 경찰이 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죠.
그러니까 이 사람의 말을 잘 들어봐야 돼요. 법인카드 수사만 경찰이 하고 있고요.
네.
이재명 고문이 관련돼 있을 것처럼 보이는 그럴 가능성이 있는 대장동 사건 누가 수사합니까?
네. 대장동. 네.
검찰이 수사하잖아요. 그 제보자가 자기 녹취록을 들고 검찰을 찾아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검찰이 수사하지. 누가. 그리고 뭐 청와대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 누가?
그렇죠. 그렇죠.
예, 그 검찰이 하잖아요.
검찰이 하죠.
그래서 무슨 법무부 장관이 수사를 하게 하네 마네 뭐 그랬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리고 뭐야 또 원전 누가 조사합니까?
네.
검찰이 조사하잖아요.
그렇죠.
검찰 조사에서 말했다는 거 아니에요? 신이 내려서 자기가 그래갖고 신 내린 공무원 뭐 얘기 나온 거 아니에요?
신내림.
근데 이분이 뭐냐면 잘 봐야 돼요. 이분의 박주민 의원이라는 사람을 잘 봐야 돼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재작년 7월부터 시행 중인 이른바 임대차 3법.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뭐 전세 한 4년 하자 뭐 이런 거예요.
네. 네, 뭐 그런 거죠.
그걸 대표 발의한 사람이에요.
네.
근데 법 시행을 앞두고 임대료를 올려받았어요. 뭐 여론의 질타를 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 말하는 거 잘 들어봐야 돼. 그러니까 저는 이거 민주당 의원님들 대단해요. 이거 국민들 엄청 똑똑합니다.
네.
예, 하여튼 이런 사람 얘기하면 예.
아마 내가 이런 얘기하면 아마 여기 속을 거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예 그렇지 않습니다.
예.
과거에 했던 거 다 찾아보고.
더 찾아봐. 나도 이 박주민 의원 얘기하니까 찾아보게 되더라고. 아, 무슨 또 야루가 있나 해갖고.
근데 도대체 이재명 고문은 뭐 잘못한 게 많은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검찰에 도대체 계류된, 지금 검찰 조사해야 될 게 몇 건이면 도대체 또 그거 말고 또 뭐가 있을지 어떻게 합니까?
조사를 해봐야죠.
네.
예, 조사를 해봐야지 알 텐데 지금까지 대선 과정에서 이재명 고문을 둘러싼 의혹에 대한 보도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월간 조선이 거의 대부분 했지만 다른 언론은 왜 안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알고서 안 했는지 몰라서 안 했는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저희가 보도한 것만 해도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그게 많아요. 뭐 그리고 이게 특히 전 대장동을 이렇게 눈여겨보는데 이게 녹취록에 보면은 이재명 고문이 이 정도가 돼야지 나의 측근이라고 한 김용, 정진상 씨, 그 사람들이 김만배, 유동규와 의형제를 맺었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네. 네.
의형제를 쉽게 맺습니까? 저 우리 회사에서 후배들 아무리 친해도 의형제까지 맺진 않. 엄청 가까운 거예요, 의형제는.
그렇죠. 같이 하는 거 죽을 때 같이 도원결이 그거잖아요.
남자들끼리 그 의형, 그러니까요. 그냥 요즘에 형제들도 잘 못 챙기는데 의형제까지 하는 건 엄청 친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녹취록 다 검찰이 있는데 검찰이 바뀐 검찰이 상세히 조사해봐야 되는데 왜 하필 검수완박 왜 이렇게 밀어붙이나.
검수완박이라니.
그런데 이 밀어붙이는 사람들은 왜 대부분 이재명 갱가 궁금합니다.
아마 민주당의 이재명 고문이 정치 제도권 내에 있어야 하는 이유가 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 검수완박 법안을 밀어붙이는 이유도 아마 있는데 그것과 좀 연관이 있는 것 같고요. 이것에 대한 심판의 결과는 지방선거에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